여, 어, 이거 안 되는데?
네?
이거 안 되는데.
안녕. 오! 우리 노래 나온다.
춤춰주세요, 그럼.
아, 저요?
어, 네.
그래, 좀 사람이 들어야 사람들이 지금 아직, 네.
어, 네. 야, 너 배터리 없어? 이건 안 돼?
안 돼요. 아이폰, 아이폰 충전기 있으신 분.
아이폰 충전기 있으신 분이요.
아이폰 충전기.
어, 여기 제 파트에.
어, 파티야.
<laughs>
왔어, 왔어, 왔어.
뭐였지?
아이폰 충전기 있으신 분.
앉아서 춤추다.
예쁘다! 오늘 인스타에서, 아, 인스타 라이브 보고 계신 분들 네이버 쇼핑 와주세요. 저희 네이버에서.
제 인스타 스토리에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그거 통해서 들어와 주세요.
이거 춤 좋아.
어, 언니 이따 릴스 해주세요.
이따 같이 릴스 찍을까, 이거?
네. 어, 앉아서 추니까 힘드네. 너무 갑자기 켜가지고.
오늘 오시면
지금 몇 시에요? 삼 분 전이야.
오늘 오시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분들은
삼 분 전이에요.
여기 충전기 갖다 주세요.
어, 네. 충전기 선 바로 밑에.
아, 여기 꽂으면 된대.
네네 네네.
어디요? 잠시.
아니, 이렇게 해서 꽂으면 돼.
라이브 이 분 남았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저희 스토리 타고 들어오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 놓으실까요?
어, 어떡하지?
네.
놔드릴까요?
응, 응.
편하게 여기다 놔드릴게요.
어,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 부러졌어, 이제. 이거 봐. 누가 이렇게 준비했어?
이 분 전이에요, 이 분 전.
이거 준비했어.
응, 괜찮아. 내가 들게. 어떻게 할까?
아, 이.
이거야. 어?
어, 어,
이렇게?
일단 쉬어볼까요?
이거 하나 드려야 되겠네.
됐다, 됐다.
네, 일 분 전입니다.
이게 뭐야?
네이버 들어와 주세요, 여러분.
네, 네이버에 가주세요.
일 분 전입니다.
네이버 여기 링크 타고 스토리 타고.
제 스토리에 링크 올려놨어요, 여러분.
Hello everyone, can you see her link and on story? In story you can come uh, from that link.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你好.
네, 삼십, 이십 초, 이십 초 남았어요.
큐리.
네, 이십 초.
이십 초?
센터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십오 초 전입니다.
어, 그럼 라, 이거 라, 라이브 꺼야 되잖아요.
이거, 이거 잠깐 켜놓고 바로 자연스럽게 끄면 될 것 같아.
어, 어차피 배터리가 없어서.
오 초 전입니다.
어. 네.
제가 시선을 소식해드릴게요.
자연스럽게 너 좀만 앞으로 와줘. 집중해야 되니까 앞으로 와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오늘 산뜻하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크, 오늘 노래 한번 틀어주세요. 크, 아까 방금 우리 신나게 이렇게 쳤는데 오늘 또 맞아요.
네, 신곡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희의 워너비 또 아이돌이죠.
오랜만에. 네.
티아라의 큐리 씨 모셨습니다. 박수! 아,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큐리입니다.
아, 아, <laughs> 컴백해서 마-, 노래가 너무 좋아요.
<laughs> 컴백했어요. 아, 정말요?
노래 너무 좋고 춤도 너무 좋아.
네, 티키타카예요, 제목이.
춤, 어, 춤 이거 우리 끝나고 이거 릴스 찍어야죠.
네, 찍어주세요, 같이.
네, 이거, 이거 좀만 배, 알려주면 안 돼요?
어, 이게 손가락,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추는 춤인데요.
응, 응, 응.
엄지, 검지, 엄지, 검지, 엄지, 엄지, 검지. 이걸 연습하셔야 돼요.
엄지, 검지, 엄지, 엄지, 검지.
잘 되나요?
약지 아니에요, 이거는?
새끼.
새끼, 어.
<laughs> 새끼손가락. 제가 설명 잘못했네요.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
음.
돼요?
네.
해봐요.
자, 노래 시, 노래 여기서 시작, 시작.
<laughs> 시, 시, 시작. 티키탁, 티키탁, 티키탁. 맞아요. <laughs> 너무 헷갈린다. 나도 헷갈린다.
<laughs>
이거 제가 하면서도 헷갈렸어요, 이거.
아, 헷갈리는 척 하면 안 되고 아는 척 해야 잘 아는 척.
이거 하다 보면 가끔 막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고 있어. <laughs>
<laughs> 아, 여러분, 근데 오늘따라 특별히 또 큐리 씨가 예뻐 보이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 화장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빵빵한 이 화장 오늘 확 해주셨는데 오늘 또 블랙 의상에다가 블랙 블랙하게 마스카라로 빡 힘을 주고 오늘 힘을 좀 준 것 같은데 오늘 어떤 화장으로 어떤 포인트 메이크업을 하셨나요?
네, 일단 저는 오늘 라인과 아이라인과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인형, 인형 속눈썹.
어, 맞아. 인형 같아 진짜.
네, 여우 눈꼬리와 인형 속, 속눈썹을 연출을 했는데요.
음.
바로 이 제품으로 또 제가 메이크업을 하고 왔어요.
음. 어, 어떤 점이, 근데 딱 보니까 이 아이돌스러운 그 눈, 건 약간 그런 특징은 눈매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아, 그런가요?
어, 그래서 그 눈매가 또렷하고 동그라고 뭔가 또랑또랑한 게, 아, 이게 이래서 큐리가 아이돌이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또 일반인이지만, 일반인?
<laughs> 네.
어, 아이돌은 아니지만, 또 이렇게 요 화장품을 이용하면 아이돌스럽게 블링 블링하고 또렷한 눈매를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게 이름이 또 아이돌 아이라이너, 아이돌 마스카라입니다. 네.